안녕하세요. 클로버 프로퍼티 K입니다. 자, 오늘은 Rochedale에 저희 고객님 집이 다 완성이 되어서 building inspection 전문가 분을 모시고 집의 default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지막 최종 점검을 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시면서 집을 한번 둘러볼게요. 2층 집으로 Rochedale State School 앞쪽에 위치한 사이트입니다. 자, 오래 기다리신 만큼 그 사이에 땅값도 많이 오르셔서 settle 하자마자 거의 50만 불 이상이 equity로 생기신 집입니다. 자, 들어오시면 정면에 이렇게 living이랑 kitchen area 가는 곳이 있고요. 자, 오른쪽에 toilet, 그 다음에 study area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garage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정면 거실 위치부터 확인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Open plan kitchen으로 kitchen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appliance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5구짜리 가스와 오븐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dishwasher, 그다음에 이제 어머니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팬트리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바로 왼쪽에는 laundry랑 이어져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 편리하실 거고, 세탁을 하시고 나서 바로 laundry 이제 net로 가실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위치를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어컨은 전부 다 ducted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Ceiling도 2.7m high ceiling입니다. 이제 Rochedale house land가 2층 집을 하시더라도 80만 불대에 가능했었는데 지금 2층 집 하신다는 기준 하에는 140만 minimum으로 가셔야 되고 대부분은 160만 정도를 이제 버젯으로 잡고 진행을 하게 되십니다. 요즘 Rochedale이 땅값이 400 square meter 기준에 90만 불 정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50만 불짜리 2층 집만 짓더라도 이제 140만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이제 minimum이 되기 시작한 거죠. 자, 올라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여기가 이제 master room이고 ensuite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집은 총 5 bed 2 bath, 그 다음에 study room이 따로 있는 형태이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가 많이 들어가지 않은 평범한 standard 기준의 ceiling이라든지 이제 에어컨 ducted 그런 기본적인 것들만 업그레이드가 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econd room이고요. 이렇게 hallway를 따라서 왼쪽 편에 bedroom이 두 개 더 위치하고 있고 오른쪽 편에 main bathroom과 toilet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층 응접실 혹은 rumpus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는 위치고, 앞쪽 정면부 발코니처럼 이렇게 2층 발코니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가 지금 예상하는 렌트비는 1100불 정도 선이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1050불에서 1150불 사이에 렌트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final inspection을 마치고 나면 저희가 이제 photographer를 불러서 사진, 그 다음에 도면, 이제 드론 촬영을 해서 바로 마켓에 올릴 예정이고요. 오늘이 12월 1일이기 때문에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서 진행을 해서 크리스마스 이전에 세입자를 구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의 현재 목표입니다. 브리즈번에서 이제 뭐 하우스를 지으시는 이런 내용들이 궁금하시거나 이미 진행을 하시고 있는데 중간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진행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